스마트 벌통을왜 개발하셨나요? 말해주세요. 수박과 딸기 같은 과일을 생산하려면 꿀벌의 꽃가루 바지가 필요한데요. 최근 꿀벌 무리가 감소하면서 농작물 생산에 이용할 꿀벌이 부족해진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마트 기술을 도입해 벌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농작물의 생산도 높이는 스마트 벌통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의 농업연구사 이경용입니다. 18년 동안 꽃가루 바지 하는 벌을 연구해왔습니다. 웅장물의 대부분은 꽃가루가 암술 머리에 묻어서 꽃에서 미시가 생기면서 과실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벌이 꽃가루가 암술에 묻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이를 꽃가루 바지 또는 화분 매개라고 합니다. 벌은 주요 시설 과체류의 67%가 사용되고 한해 61만 개의 벌통이 이용되는데요. 특히 겨울철 딸기는 화분 매개를 해주는 벌이 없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벌은 농작물 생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가루 바지하는 벌의 활동량, 벌무리의 수명, 그리고 농작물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스마트 볼통을 개발했는데요. 스마트 볼통이란 기계 학습 기술, 디지털 센싱 기술, 그리고 IoT를 도입해 스마트 기기로 벌을 관리할 수 있는 벌통입니다. 화분 매개용 스마트 볼통은 여름 불볕더위와 겨울철 한파 때도 자동으로 적정 온도가 유지됩니다. 벌통에 설치된 카메라를 통해 벌의 움직임도 알수 있는데요. 온도, 습도 등 여러 가지 센서로 환경 정보가 수집되고 이미지 딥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벌의 활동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어플리케이션으로 농가한테 제공되고요. 벌통을 손쉽게 관리하고 벌 무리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신속하게 벌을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스마트 벌통은 두 가지 종류로 개발되었는데요. 겨울철 딸기에 사용되는 꿀벌룡, 여름 토마토에 사용되는 디형벌룡 스마트벌통입니다. 각 벌통을 사용하면 벌의 수명은 6 8일 길어지고 벌의 활동량은 1.6배 많아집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여름철 토마토는 15%, 겨울철 딸기는 6% 정도 생산성이 높아졌는데요. 이를 통해 300평 기준 약 100만원 정도의 추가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현재 화분 매개용 스마트 볼통은 시작기까지 개발된 상태로 완전히 상용화되진 않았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이 신속하게 보급될 수 있도록 화분 매개용 디지털 볼통 기술 시범 사업을 8개 시군에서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약 200여 개의 볼통이 보급될 것으로 예상되며 3년 동안 약 1천여 개의 벌통을 보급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꿀벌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꿀벌을 농업의 동반자로서 관심을 갖고 잘 관리해 주신다면 많은 농작물 생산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스마트 벌통을 통해 좀더 손쉽게 벌을 관리하고 농작물 생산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 또한 더 나은 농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스마트 파물 도입한 농가의 반응은 어떤가요? 말해주세요.